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시작이에요?
네.
오케이.
와, 이 깨기 좀 어려워졌는데요, 이제? 아, 그래도 괜찮네요.
쉬운데요?
쉽네요, 생각보다. 폴라베어 게 좋은 것 같은데요? 폴라베어 게 되게 좋네요.
아,
이게 좋네. 다크 뭐식이 좋은 것 같은데요? 자기 피를 좀 같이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좀비 군대 온다.
근데 어디요?
여기 좀비 군대.
도와줄게요. 좀비.
오케이. 저 이거 없애야 돼요, 이거.
거미, 거미, 거미. 자, 다시. 얘 누구야? 얘. 저 이거 얘 공격할게요. 폭탄, 폭탄.
거미! 제가 지금 거미 뒤로
핵폭탄, 하늘 폭탄, 하늘 폭탄, 하늘 폭탄.
이렇게 공격하고 재장전.
됐어. 재장전 하고요.
공격.
좋았어요. 이번에 깰 수 있겠는데요?
재장전하고 공격하고
재장전하고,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재장전.
깼어, 깼어요.
공격. 이렇게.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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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이번 2천만 나오면 돼요. 뇌 제가 갖다 줄까요?
아, 저가 저 볼 가져갈게요, 볼.
볼 하세요. 전 뇌 할게요.
근데 저게 훌륭함이에요. 이게 훌륭함.
아, 그러네요.
제가 50짜리 먹으면 안 돼요. 아,
제가 먹었는데 말하기 전에 먹었, 미안해요, 미안해요. 그 다음 50짜리 드릴게요, 그 다음에.
괜찮아요. 아니, 저 이제 3,000짜리, 아니, 2,000짜리 뽑을 수 있는데요.
아, 2000짜리 나왔었는데.
아쉽다. 아, 한 번 다시.
다크스타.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번개.
제발. 저 지금 온몸에,
이거 그대로 해야겠어요. 나서, 아, 또 이제 못 보면 돼.
아! 저는 이제 스나이퍼로 바꿨어요.
아, 뭐, 독수리 뭐 이상한 거 나왔어요. 좋아.
아, 그거 좋아요. 그거.
얘가 더 좋아, 왜, 얘가 더 좋아, 얘가 더 좋아.
아, 그러면, 아, 에이, 다크스타. 근데 독수리 별로 안 좋아요.
자, 건너뛰기, 오.
건너뛰기. 아, 잘할 수 있겠죠?
가요, 가요. 17, 이제, 우와, 17 우리까지 왔어, 17.
27, 25웨이브는 얘랑 싸워요.
와, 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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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직까지는 깰만한데요, 그래도?
타. 아, 20부터가 극혐일걸요?
엄청 세요? 20부터?
예.
좀비 조심하세요, 좀비.
예, 좀비. 좀비, 보! 때리고, 좀비, 보!
좀비 제가 잡아줄게요.
보!
그거 하세요.
때리고, 보.
세잖아요.
예, 제가 때려요?
네, 저 때리세요.
저 살려줘요.
좀비 제가 잡을게요. 좀비 제가 잡을게요.
저 살려줘요.
어딨어, 어딨어?
살려줘요.
어디, 어디, 어디?
살려줘요.
안 보여, 안 보여.
여기요.
오, 저도 좀비한테 맞고 있었네요.
저 좀비한테 지금 두드려 맞았어요.
위에 하늘, 하늘, 하늘.
하늘, 하늘. 오케이, 오케이. 하늘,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으아, Gatling gun.
와.
Gatling gun.
와.
재장전.
와, 게틀링가 좋았어.
뻥. 뻥. 뻥.
좋았어.
뻥.
좋았어.
뻥.
이번, 늑대, 늑대.
우리 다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늑대, 늑대.
늑대 제가 지금 다 죽이고 있어요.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여기 한 명.
전리품 좀 많거든요, 이번에. 좋았어, 좀 전리품 가져가세요.
많아요. 이거는 많네요.
전리품 뭐 나왔어요. 저 이거 들고 가고, 훌륭한 냄비 들고, 좀 많아요, 이번에.
저는 그린인데, 이거.
다 깰 수 있겠는데, 잘하면?
또.
내 거예요! 왜 내 걸 훔쳐갈라 그래요?
아, 아쉽다.
여기 하나 있어. 저희 갔다 올게요. 지금, 와, 기지 근데 피 많이 남았는데요? 생각보다? 지금 35분 촬영했는데, 이거 편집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이, 진짜!
<laughs>
저 하나 더, 인수 있으면 저 먹을 수 있었는데.
아, 두 개 살 수 있잖아요. 사요.
그걸 있었으면 3개 살 수 있었어요.
저 2000!
오, 좋겠다.
2000! 저 2000 나왔어요.
저 아니, 그거 했으면 2개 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아, 독수리?
아,
1550?
저 또 2000 나왔어요.
이거 그대로. 또 이제 나왔어요? 저한테 하나 양보하시지. 그럼 저 이제 한 번 더 뽑을 수 있었는데. 황금폭풍! 황금폭풍 좋잖아요.
한국 포켓몬 좋아요.
황금폭풍 해야지.
저는, 시작했어, 이미.
이거 시작했어? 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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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이, 어이, 어이. 다 죽여버려, 어이.
와, 근데 좀비들이 되게 많아졌다.
다 죽일 거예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다 죽여. 다 죽여, 폴라베어!
좀비!
다 죽여, 폴라베어.
오, 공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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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중.
오케이, 공중. 뻥. 제가 공중 불로 태웠어요.
오, 공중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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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지금 거미 너무 많이 와요.
늑대, 늑대. 늑대, 늑대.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거미 너무 많이 와요.
빨리 그거 까세요. 아, 제가 늑대 잡고 있어요, 제가.
늑대, 늑대, 늑대.
빨리 그 거미, 거미, 못 오게, 빨리.
에, 거미, 거미, 거미. 죽이고 있어요. 거미.
못 오게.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거미, 더. 하고, 또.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아, 그게 이거보다는 황금 아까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연자 뭐 폭탄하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걔가
폭탄도 좋은데, 이거 스칼림 리퍼랑 이것도 좋아요.
예.
이거. 저격총이요. 저격총이 무조건 불 아니면 아이스가 나와요.
예. 그러니까 저격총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불? 불? 한번 아이스?
이번에 뭐 좀 많이 나오는데. 오, 걔네들, 늑대들 많이 나왔어요, 늑대들.
아이스?
자, 늑대 잡을게요, 늑대.
늑대다, 늑대다. 폴바님이 수비하세요.
늑대 제가 잡을게요. 예, 깨세요, 깨세요. 늑대 제가 잡을게요.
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 다 잡았어요. 뭐 많아요, 이번에.
뻥, 뻥.
뭐 그거 많아요.
오케이.
뭐 많아요.
제가 뭐 줄까요? 제가 눈알 줄게요.
왜 눈을 주세요. 눈알 비싼 거예요?
<clears throat>
<laughs> 눈알 비싼 거 아니에요? 눈알 비싼 거죠?
네, 아, 맞아.
네? 내가 비싸요?
뇌도 비싸요. 뇌도 비싸고.
눈알 제가 먹을게요, 그럼.
눈알이 좀 더 비싸요.
에픽인데요? 똑같이 에픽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많네요. 좀 빨리 먹으세요.
저 이제 3번 할 수,
전리품 더 남았어요. 빨리 전리품 해야 돼요.
아, 저 일단 이거 좀 하고. 다 몰빼기.
저도 해야겠다.
일단 이거. 저는 일단은 그 폭탄을 원해요.
다 열고, 저도 해요. 폭탄?
그 있잖아.
오, 2000! 양자 폭풍!
오케이, 2000.
2000, 오케이, 2000.
저는 그 2000 폭탄을, 2000 폭탄이요.
폭탄? 폭탄? 2000 폭탄이 뭔데요?
2000에 그 있잖아, 폭탄 쏘는 거요.
다크스타 좋던데? 저 다크스타 할까요?
저는 스텔라 스나이퍼 할래요. 이제 몬스터 진공! 몬스터 진공!
성공해요? 자, 한 번만 더.
네, 제가
아.
폴바님이 그거 하세요. 폴바님이 그 좀비 죽이세요.
돼지인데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죠? 이거 좋은 거예요? 이거 별로 안 좋은 거죠?
폴바님이 그거 죽이세요.
어디 뭐요?
좀비요.
좀비 알았어요.
뻥,
제 좀비 죽일게요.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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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좀비 제가 잡을게요. 그거 하세요, 그거.
네. 위에, 위에, 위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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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위에. 오케이.
잡을 수 있겠는데? 깰 수 있겠는데, 잘하면?
맞아요. 잘하면 깰 수 있을지도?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 다 깰 수 있을까요?
네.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늑대. 늑대는 나한테 맡겨라.
근데 촬영을 너무 많이 찍었어요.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그 샤샤님, 폴라베어 그걸로 해서 편집해서 올릴 거예요.
어제 못 탔잖아요.
그러니까요.
어제 많이 못해서.
오, 우리 깰 수 있겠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아, 훌륭함이네.
좀비 타는 못 깼지만 이건 깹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깰 수 있겠는데요, 잘하면? 뭐야, 이거? 뭐 이상한, 뼈네, 뼈?
좀비 타고 깨서 실망한 분들은 이 채널을 보십시오. 뜬!
<laughs> 야, 저희 이거 잘하면 샤샤랑 저랑 폴라베어랑 저랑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깨봐요.
지금 웨이브가,
저 이제 4250.
오,
저 바뀌었어요. 무지개색 있는데요?
부럽다. 무지개 색이면 대박이다.
4,500짜리.
와, 이제
저 이제 4,500짜리 나왔어. 보세요, 보세요.
4,500이에요? 올, 4,500.
아, 제발.
저는 이 위에 거 2000.
무지개! 저는 일단 이거 폭탄 났어요.
다크스타.
이거.
다크스타.
뭐.
똑같은 거.
몬스터 침공!
친구 벌써?
침공.
벌써 신공이에요?
네, 침공.
4,000짜리를 잘해주세요.
폴빠님 그거 하세요.
알았어요. 지킬게요. 리퍼?
리퍼 좋아요.
리퍼 했어요.
리퍼 그걸로 저격총으로 죽이면 돼요. 폴빠님 다 죽이고 있죠?
죽이고 있어요. 어디 갔어요?
뻥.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이거 죽일게요.
뻥.
제가 좀비들 죽일게요. 폴라베어는 그거 하세요. 오, 폴라베어 잘하는데요? 엄청 센데요, 폴라베어?
난야 폴라베어.
폴라베어 지금 파워가 엄청 세네요. 아, 저도 4,000짜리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폴라베어한테 도움이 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폴빠님도 좋은데요.
아, 지금 도움 되고 있어요?
네, 폴빠님이 좀비 죽이고 있어요, 지금.
너무 잘, 뭐야, 이거.
오케이.
좋았어요. 진짜 깨겠는데, 우리 이러다가?
오케이. 오케이. 진짜 깨요, 우리. 무조건 깨요.
처음으로 깬 거 아니에요, 우리?
저희도 이거 못 깨봤어요. 폴빠님 벌써 19렙이에요. 저는 몇 렙이에요?
저요? 지금, 잠깐만요. 지금 이거, 지금, 잠깐 봐드릴게요.
폴빠님, 저는 몇 렙이에요?
42!
40이요?
이 깨면 깰수록 엄청 오르나봐요.
맞아요.
됐다.
어려운 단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저 전리품 가져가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저기 무슨 다이아몬드 같은 거 있는데요? 저 비싼 거 아니에요?
뭐야, 20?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왜 나나 내 거예요?
<laughs> 다 가져갔지롱? 다이아몬드 좋아요. 다이아몬드 전설이에요. 100조요.
진짜요?
아, 내 거, 내 거. 아!
미안합니다. 다른 거 빨리 가져와요. 척추 좋아요, 척추.
왕눈알이다.
80인데요?
80조요? <laughs>
아, 빨리 근데 25초라서 지금 빨리 시간 없어요.
네, 그냥 뽑아요. 그냥 뽑아요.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뽑아요. 뽑아요. 빨리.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레인보우 나오면 되는데, 레인보우. 이 판이 제일 어려울 것 같거든요?
제 예상으로는 딱 나옵니다. 아, 9초, 9초.
9, 8, 7, 6, 5, 4, 5, 저 일단 4,500.
7, 6, 4, 3. 저도 일단 이걸로 가요.
가요? 아, 저 한번 돌려가지고 미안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일단 공격할게요, 저도.
공격.
스나이퍼예요?
저 지금, 저 이거 3000 들어가요.
오, 조심. 조심하세요. 좀비하고 오면, 미안해요, 지금. 저 도와줄게요.
저희 좀비 죽이세요.
오, 뭐야? 저 죽을 뻔. 와, 죽을 뻔했어.
다. 어쩔 건데? 다 죽여줄게. 뽕, 뽕,
좀비들.
뽕.
좀비 엄청 세네요.
폴빠님 뒤에.
뒤에 있어요?
좀비.
오, 좋았어. 무빙.
폴빠님, 여기 좀비 오요.
무빙. 제가 좀비 잡을게요. 무빙. 오, 조심. 왕좀비 좀. 왕좀비 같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왕좀비 아니에요. 왕좀비 한 방이에요, 저한테.
오, 좋았어.
왕좀비한테 네 떨어졌어요.
오, 위에 공중, 공중.
공중? 공중, 오케이.
오케이, 와. 큰일 날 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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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제가 지금 이거 부술게요.
예.
부세, 부세, 부숴야 돼.
이거 빨리 설치해야 돼요. 빨리.
빨리 부세요. 이거 부숴야 돼요. 빨리요, 부숴야 돼요, 이거.
저 지금 좀비들이 많아가지고, 좀비, 좀비, 좀비.
폴빠님, 폴빠님.
좀비 먼저 일단, 좀비 됐다. 좀비 처리했다.
일단 이제 폴빠님 체력 채워야 돼요.
예. 좀비, 좀비, 좀비 자기 잡는다고. 좀비, 좀비.
우리 이거 트레인 어떻게 해요?
됐어, 됐어, 됐어. 이제.
트레인 와요.
좀비 다 잡아가요, 이제.
봐봐요. 21웨이브부터 진짜 잘해요.
빨리, 빨리, 빨리.
진짜 어렵다고.
빨리 잡아 공격해요. 저 지금 좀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 저 이거 죽이고 있는데.
저도 같이 하고 있어요. 저 폭탄, 폭탄.
너무 많아요, 이거. 너무 많아요.
아, 기다려요. 빨리, 빨리, 빨리. 이제 좀비가 다 잡아서 이제 겨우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이거.
너무 많아요. 아니, 근데 25면 그럼 얼마나 어려운 거예요, 25면.
와. 그러니까요. 엄청 셀 것 같은데요? 와우!
이것도 진짜 어려운데.
와우! 와, 오케이.
오케이.
저 이제 좀비가 없으니까 좀 낫다. 그죠?
전리품 진짜 많아요, 지금.
많아요? 오케이.
이 금괴. 금괴 있는 거 죽여.
오케이.
아이스 데미지 들어가고. 우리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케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리품이 엄청 많아요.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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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와, 겨우 깼다.
오케이.
전리품 들어요.
겨우 깬 건 아니에요.
그래요? 전리품 챙겨요, 전리품.
우리 진짜 단순하게 깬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빛이 거의 안 달았네요. 전리품 빨리 챙겨요, 전리품.
내 거, 내 거.
아, 진짜.
<laughs>
저도 하나 좀 먹어요.
아, 내 건데.
아, epic, epic, epic. Epic, epic.
폴빠님 제 거 먹으려고 하는 건 아니죠?
아니에요.
이거 저 가져가야 돼요. 그래야 저 세 번 뽑을 수 있어요.
아, 알았어요.
이거 훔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안 훔칠게요. 저 4번 뽑을 수 있어요.
네. 잘 뽑아요. 제 거 훔쳐가가지고.
아, 제발. 저 무지개 나와라, 무지개.
나올 것 같은데요?
이제 무지개 나올 때 됐다.
그러니까요. 저도 이제 좋은 총 나올 때 됐다.
무지개 나올 때 됐어.
황금, 황금. 아, 스나이퍼.
무지개 나올 때 됐는데.
저 스나이퍼 말고, 뭐야.
아, 나 무지개 거의 나왔는데.
그러니까, 4250보다 좋은 애가 나와야 그 다음에 넣을 것 같은데.
아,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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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저 지금
아, 한 번 남았어요?
40분에 걸쳐 하고 있다고요. 제발요.
아!
아, 제발요.
오, 시작했어, 시작.
아, 저 5100은 나왔어요. 5100.
오, 좋네요, 그럼 일단. 일단 좋네요.
일단 5100은 나왔어요. 좀비가 너무 센데요?
그러니까요. 좀비가 너무 센데?
좀비가 너무 세요. 좀비가 너무 세요. 좀비가 너무 센데? 아, 이럴 때 로켓이 있었다면.
기지 공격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대요. 기지 공격받고 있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공중에 날라오네.
근데 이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미사일. 제 것도 별로 안 좋은데, 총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됐다, 됐다, 됐다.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늑대. 늑대. 됐다, 이제 다시. 이제 이거 얘만 하면 돼요. 이제 이거, 근데 이거는 그거가 아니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좋아, 좋아. 파워는 세, 우리가. 그쵸? 이 다음 판은 깰 수 있긴 하겠어요.
맞아.
깨겠어요. 이것도 깰만해요.
맞죠?
이거. 와, 위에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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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폭탄.
폭탄? 저는 일단 요거 죽일게요.
오케이, 오케이. 깼어, 깼어, 깼어. 아, 이거 기록을 깰 수 있는데. 근데 저희,
아, 우리 일단, 우리 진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니까요.
우리 한국에서 최초로 깨는 거 아니에요?
한국에서 제철 아닐걸요?
<laughs> 우리가 한 3등으로 깨는 거 아니에요?
황금, 황금, 황금. 황금. 됐다.
오케이.
빨리, 그거 먹어요. 황금, 저 황금 들었으니까 저기 빨리 뼈 들어요, 뼈.
전 척추 들게요.
척추 들어요, 척추. 빨리, 빨리, 빨리.
볼바님, 볼바님.
제 거 훔치지 마세요.
안에 칠게요.
됐다. 이게 뭐야, 이거?
하나 더.
에픽.
나는 그림.
빨리 뽑아요. 37조 왜 온대요.
잠시만요. 저 우리 지금 이제 23웨이브예요, 벌써.
아, 왜 계속 4250에서 더 한 번만 더 뽑으면 될 것 같은데, 저. 아, 이 싫은데, 이거?
아, 제발.
20원짜리 없나? 나 이거 싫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폴바님 돈 있잖아요.
아, 돈이, 아, 맞네, 맞네. 한 번 더 뽑을 수 있죠.
제발.
12초 있다 온대요. 폴라베어님, 저 이거 뽑을 동안 좀 지키고 있어요. 오, 1100! 아, 원래 나왔던 거야, 나왔던 거야.
아, 그래도 스칼림 리퍼 나왔어요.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들어와요. 지금 들어와요.
왔어요, 왔어요. 저 갈게요.
아, 아까 싸우고 있으세요? 저 빨리 뽑고 갈게요. 한 번 더 뽑을 수 있어.
뭐,
오, 5100! 좋았어. 5100. 다크스타.
뭐, 뭐. 오케이, 우리 이제 죽여요.
5100. 제가 이제 도와드릴게요. 저 5100이라서 저 될 것 같아요, 이제.
저 지금 힘들게 죽이고 있어.
돼지 흔들림? 이 총 빠른 거예요?
아, 그냥, 아, 그거 총 발라요.
돼지 흔들림? 오, 아, 안 빠르네요. 괜히 했다. 이거 안 좋은데.
그래요, 폴빠님이 정하죠.
아, <laughs> 진짜. 저는 그냥 일반 총이 좋아요. 뭐야, 뭐야. 왜 안 죽어요, 좀비.
응, 응, 응. 전 좀비 한 방이에요. 이 5천, 좀비가 체력이 무려 5천이.
위에, 위에, 위에. 공중, 공중.
전 늑대 공격하고 있는데요.
공중, 공중, 공중.
늑대가 너무 센데요.
늑대, 저도 늑대 공격할게요. 공중, 공중 쏴주세요, 공중. 공중, 공중.
공중 오케이. 공중.
됐다.
더 빨리. 뻥.
이거 깰 수 있어요, 이것도. 깰 수 있겠는데요?
뻥. 이거 깰 수 있어요?
깰 수 있겠어요.
샤샤님, 이제 곧 데리러 갑니다.
<laughs> 늑대! 깜짝이야.
근데 이거 거의 1시간 찍겠는데요?
그러니까요. 뭐야, 뭐야. 나 이거 안 눌렀는데 왜 됐어? 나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 제가 혼자 죽일게요.
아, 저 죽어요! 죽어, 늑대!
폴빠님 어딨어?
깼어.
늑대, 오케이.
깼다. 아, 겨우 깼다.
우리 이제 곧 24, 저는, 아, 내가 먹는.
오! 뇌 먹어요, 뇌. 뇌, 뇌. 뇌 먹어요, 뇌.
안 되겠다. 그러면 내가 폴빠님 거를 훔쳐.
똑같아요. 훔치면 안 돼요.
알았어요. 안 훔칠게요.
저 이번에 필요해요, 좀.
알았어요. 이번엔 진짜 안 훔칠게요.
훔치면 안 돼요. 50이잖아요.
안 훔칠게요.
몇 번 뽑을 수 있어요?
저 두 번이요.
<coughs> 그리고 저는 한 번밖에 못 뽑아요. 다음 웨이브.
아, 아쉽다.
뭐 나왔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저 한 바퀴 못 뽑아요.
한 번 더, 한 번만 더. 제발.
블래스터 좋아. 나 블래스터 좋았어.
와, 이거 무지개 얻기 진짜 힘든가 본데요.
그러니까요. 무지개가 진짜 뽑기 힘든가 봐요. 절빙 없죠, 이제.
아, 저 이제 마지막에.
절빙 없죠? 아, 무지개 뽑기가 진짜 힘드네요. 나와요, 나와요.
아.
뭐 할 거예요? 그게 더 좋아요. 맞아요. 이번에 이 다음에는 무지개 나올 것 같은데요. 이번만 견뎌봐요, 우리.
저 지금 50이에요, 저 이거.
오, 24. 오, 24면 우리 이제 거의, 이거, 이 다음 판이 끝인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이길 수 있어야 되는데.
더.
오, 블래스터 제일 좋네요.
더.
블래스터 너무 좋아. 아, 블래스터. 블래스터를 샀어야 됐어. 지금 블래스터가 최고네.
스칼림 리퍼가 최고죠.
블래스터. 보세요. 얘네들 한 방이에요.
아니, 스칼렛 리퍼는 한 방에 몇 데미지가 들어가는지 알아요?
블래스터. 그래요?
6,000 몇 데미지가 들어가요. 6,000 몇.
블래스터. 좀비 잡을 땐 얘가 최고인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조심.
아니에요, 좀비. 얘 녹아요. 좀비 녹아버린다.
일단 얘 좀비를 잡고.
얘 공격받는다. 얘 공격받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 맞죠? 일단 좀비를 잡고.
오케이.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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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하나 위에. 아, 제가 일단 그 늑대부터 잡을게요.
제가 하늘을 쏠게요.
하늘 하나 해주세요. 좋아서 잘했어요.
오케이, 하늘 컷.
오, 저랑 오늘 그게 합이 맞는데요? 오늘 그게 맞는데요, 저랑?
저 늑대 한 명 더 있어요.
늑대 잡았어요. 저랑 오늘 그게 맞는데요, 합이?
맞죠? 예.
오늘 그게 맞네요, 그게 팀워크가.
오케이.
이거 저희 꽤 둘이서 깨겠는데요, 이거 잘하면?
오케이. 이거 둘이서 최초로 깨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둘이서 깨겠는데요?
한 명이서 깬 사람 많은데.
한 명이서 깬 사람 많아요?
네.
<laughs> 그러면 둘이 의미가 없네요. <laughs> 자, 이 다음이 마지막인데, 이 다음에 그거 한번 나와야 돼요, 저희 그거.
이거 거의 몰아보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나와야 돼. 오, 해골. 해골.
그냥 편집해가지고 잠시 후 하고.
눈알. 그래, 그렇게 해야죠, 편집. 20분 후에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편집해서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눈알 드세요, 눈알, 눈알.
한, 눈알이요?
네.
끝났어요. 끝났.
아니요, 제가 할게요. 눈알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려운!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죠. 깨야 돼, 깨야 돼요.
마지막!
깨야 돼. 이제 이번에 그거 나와야 돼요. 안 나와. 얼마 했어요? 330 있죠?
그냥.
이거 에픽도 드세요, 에픽. 그럼 이거 3번 뽑을 수 있을걸요?
그러면 제가 한번,
에픽, 에픽 드세요, 에픽. 에픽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홀빠님 제가 한번 무지개
네, 에픽 드세요. 네, 무지개 뽑아주세요.
뽑는다.
일단 한급 부품 안 하고, 그대로 블래스터, 그대로.
모든 힘을 담아. 일단 6,500 나왔어요.
좋아, 좋았어.
일단 6,500.
잘했네요. 좋았어. 6500 일단. 일단 6500. 와! 아!
아!
아, 아깝다. 오케이. 일단 블래스터.
또 6,500.
블래스터가 제일 좋아요. 블래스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저도 이거 블래스터예요. 아, 제발.
오! 6050 블래스터. 바꿀게요, 저. 좋았어. 저 됐어요. 이제 저는 만족합니다.
아, 저도 6,500, 저도 6,050이에요.
마지막 판인데 만족합니다. 마지막 블래스터.
전 6,500.
어려움입니다.
저는 다크스타예요.
저 마지막 어려움 할 수 있을까요? 25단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가자!
가자! 마지막 단계 이겨낼 수 있어. 우와, 좀비 군단이 엄청 많이 몰려와요. 와우.
좀비 온다! 모두 막아라!
와우. 와우. 좀비, 엄청난 좀비가 오고 있습니다.
좀비 군단이다!
좀비가 엄청 세요, 이제.
막아라!
조심하세요, 폴라베어님. 뒤에, 뒤에. 좀비 조심하세요.
뒤에 많다!
좀비 조심하세요. 좀비 조심.
좀비가 너무 많아!
좀비 조심. 에너지 85밖에 없어요. 조심하세요.
좋았어.
오케이. 아, 저격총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좀비. 대왕 좀비.
이제 9만짜리가 나오는데요?
그러니까요. 지금 엄청 세요, 얘네들. 와, 와. 좀비.
좀비짱이 너무 세요, 좀비짱.
그러니까, 좀비들이. 아, 지금 좀비. 폭탄, 핵폭탄. 폴라베어님, 핵폭탄.
핵폭탄이요? 어디요?
위에, 위에, 하늘에.
하늘에요?
예.
하늘에 핵폭탄. 근데.
겨우 깼다. 설치.
아유, 여기 너무 많아요.
제가 하고 있어요.
살려요.
예. 조심하세요, 조심.
아, 저 살려. 아, 나 살려.
어디야?
나 살려.
살려줄게, 살려줄게. 조심, 조심.
폴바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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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바님 뒤에요.
와! 또 살려. 어디 있어? 뒤에, 뒤에.
저 있어요.
아, 일단.
폴바, 기지, 기지.
기지? 기지, 기지.
아, 기지.
기지, 이제 기지에다 그거 해놨어요, 저 지금. 걱정하지 마세요. 설치해놨어, 그거.
오케이.
자, 좀비 다 죽었죠? 이제 이쪽 앞쪽에 해야 돼요, 앞쪽에. 와, 좀비 또, 왜 이렇게 많이 와요, 좀비가. 마지막 판에 그런 거예요.
좀비, 좀비 왜 이렇게 많이 와요?
와. 핵폭탄, 핵폭탄. 하늘. 하늘, 하늘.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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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하늘, 하늘. 하늘, 좋았어. 좀비, 좀비, 이제 좀비.
아, 저는 여기,
아, 그거 까세요. 이제 좀비 죽일게요.
죽어라!
좀비! 와! 트레인 못 오게 하세요.
저 지금 못 오게 하고 있는데, 다 너무 세요.
예. 좀비가 엄청 많아요.
너무 세요, 이거.
잡았고요.
다 너무 세요. 이거 너무 세요.
갑니다, 갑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저도 하고 있게.
너무 셉니다.
와, 엄청 많이 왔다. 저도 왔어요. 이제 좀비 다 잡은 것 같은데요, 좀비는?
너무 세요.
좀비는 다 잡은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일단 이거 없애야 돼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우리는 폴라베어 샤샤TV의 폴라베어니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폭탄 죽이고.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죽이고.
일단
제발, 쏴, 쏴, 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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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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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 네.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싸
<laughs> 싸, 싸, 싸.
싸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잘하면?
싸.
근데 이 다음에 얘가 나온다는 거죠. 얘가.
우리 지금 1시간 찍었어요.
그러니까 이 다음에 나오죠, 걔가.
네. 그럴걸요, 아마도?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번도 안 깨봤어요?
네, 저 한 번도 안 꼈어요.
아, 그래요?
우리 지금, 우리 기지 딱 앞이에요.
빨리, 빨리, 빨리. 됐다. 겨우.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겨우 아니에요. 아직.
늑대 또 나왔는데?
늑대 죽이지 말고 저 좀 도와줘요.
늑대를
저는 약점 죽이고 있는 중.
좋았어, 좋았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와, 진짜 무섭게 생겼네.
저 지금 제발.
그죠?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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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걱정하지 마.
이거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laughs> 걱정하지 마. 우린 이겼어. 25 스테이지.
우리 이거 마지막이에요.
25 스테이지. 오, 빨리, 빨리. 오, 다 간다, 다 간다. 오, 오!
오케이.
깼어요, 저희. 야, 와.
와.
폴라베어 엄청나게 잘했네요. 와. 여러분, 안녕. 저희 깼습니다. 폴바.
폴바.